이 차 부등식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차 방정식하고 푸는 방법이 똑같아요. 그래서 인수분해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야. 그러면 일단 최고차항이 음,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고 그 다음에 만나는 점이 두 개, x절편이 두 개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작은 답 왼쪽, 큰 답 오른쪽, 영보다 크다는 x축보다 위에 있는 범위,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x는 삼보다 크다. 최고차항이 양수인 경우에 영보다 큰 거는 작은 수보다 작거나 큰 수보다 크다. 그래서 작작 큰 큰으로 외우면 됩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 다음 이제 절대값이 있을 때는 이제 범위를 나눠야 하는데 얘가 마이너스 이고 기준되는 숫자 얘가 일이죠. 그러면 여기 잠깐 그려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 있는데 여기가 첫 번째 범위, 여기가 두 번째 범위, 여기가 세 번째 범위를 나눠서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럼 이제 첫 번째 범위에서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를 할 건데, 그럼 얘네들이 둘 다 음수이기 때문에 둘 다 이렇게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야. 이렇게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오보다 작다. 마이너스 이엑스가 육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하고 나서 얘랑 얘랑 연립해서 답을 써야 돼. 그래서 첫 번째 범위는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얘가 첫 번째 정답. 다음 두 번째는 x가 마이너스 이하고 일 사이에 있을 텐데 일반적으로 눈을 이쪽에다 붙입니다. 영은 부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고, 요 범위 내에서는 얘는 음수고 얘가 양수죠. 그러면 음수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고 양수는 그대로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그러면 왼쪽은 삼이고 오른쪽으로 오니까 얘는 성립, 항상 성립하는 거죠. 해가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그럼 어떤 범위 내에서 이게 연립을 할 건데 요 범위 내에서는 다 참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번 범위의 정답은 얘가 그냥 얘가 답이 되는 거야. 다음 삼 번은 x가 일 이상일 때를 할 건데 이땐 둘 다 양수니까 그냥 둘 다 이렇게 부호가 플러스로 이렇게 나올 거지. 이렇게 이엑스고 이쪽은 사. 따라서 x는 이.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할 거니까 일부터 x가 이까지야. 다 끝나고 나면 요 세 개의 답을 이제 합치는 거야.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이까지 하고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가 있고 다시 일부터 이까지가 있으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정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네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도 일단 범위를 이분의 삼으로 해서 작을 때 클 때 해도 되는데 이렇게 절대값이 왼쪽에 통째로 있을 때는 절대값이 오보다 작다는 말은 마이너스 오하고 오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얘가 마이너스 오하고 오 사이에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따라서 그냥 한꺼번에 이 엑스 빼기 삼이 마이너스 오하고 오 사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 삼씩을 더해줘요. 삼씩 더하면 이쪽은 팔이고 이쪽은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로 나누면 이쪽은 사고 이쪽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럼 정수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여섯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자, 그림이 그려져 있죠. 이 차 그림이 그려져 x절편까지 다 표시가 되어 있는데 영보다 작다는 x축보다 밑에 있는 구간을 쓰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일 번이 정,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볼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하는 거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 밑면의 넓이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라 구 파이고 그 다음에 여기 삼분의 일이 있겠죠. 그럼 여기다 높이 h를 곱할 건데 그러면 음, 여기는 삼 파이 h가 되겠네. 이렇게. 이게 부피야. 얘가 삼십 이상, 삼십 파이 이상, 그 다음에 사십오 파이 이하. 그럼 삼 파이로 나눠버리면 되니까 이쪽은 십이고 이쪽은 십오가 되겠죠. 정답은 일 번이 정답. 다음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이렇게 요런 그림이 되어야 해요. 일단 자, 넘겨서 정리하면 마이, 첫 번째 줄은 이렇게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가 첫 번째 줄의 정답. 다음 두 번째 줄의 정답은 넘어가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a 빼기 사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일로 나눠버리면 이렇게가 두 번째 정답. 근데 그림이 이렇게 그려진다고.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a 플러스 사보다 작다는 이쪽에 있어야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자 숫자를 그림 그려서 이렇게 판단한 경우에 숫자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는 거기 때문에 부등호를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팔보다 작다가 되는데 여기에 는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팔을 집어넣어 보는 거야. 여기 이 식에다가. 그럼 마이너스 팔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면 얘랑 얘랑은 해가 없지. 둘 다 는이 있는 경우만 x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가 존재하는 거니까 이렇게 얘가 음, 마이너스 팔이 돼서 얘가 마이너스 사가 되더라도 해가 없으니까 문제 조건에 합당하니까 여기에 는을 붙일 수 있는 거야. 합당하지 않으면 는을 못 붙이는 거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칠 번 위에 줄은 풀면 x가 이보다 크다. 밑에 줄은 풀면 이 엑스가 마이너스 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보다 크다랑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랑 연립을 했더니 겹쳐지는 부분이 없네. 그래서 답이 해가 없다가 되겠습니다.
정수해가 두 개일 때 일단 첫 번째 줄은 풀면 삼 엑스가 구라서 x가 삼이 돼요. 이렇게 이거 첫 번째 줄의 정답. 밑에 줄은 x가 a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제 그림을 그려봅시다. x가 삼보다 작다는 왼쪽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릴 거고, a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는 이제 해가 있어야 되니까 이쪽에 있어야 돼요. 일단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럼 일단 답을 잠깐 써볼게요. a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되고 삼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 다음에 정수인 해가 두 개라는 말은 여기 삼을 갖고 있으니까 이는 여기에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일은 이쪽에 있어야 정수해가 두 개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주둥이를 여기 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벌립니다. 일하고 a 빼기 일하고 이인데, 정, 이게 일이 될 때랑 이가 될 때를 생각해 봐야 돼. 얘 a 빼기 일이 이일 때랑 이일 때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 가서 일하고 이를 이렇게 한 번씩 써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때는 정수해가 두 개고 이때는 정수해가 한 개죠. 아, 그럼 두 개가 되는 쪽에는 는을 붙일 수 있고 한 개가 되는 쪽에는 는을 못 붙이는 거야. 그럼 정답은 요렇게 돼야 되는 거야. 다 이를 더해버리면 이쪽은 삼이고 이쪽은 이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줄 넘기면 사 엑스가 a 플러스 사가 돼야 되니까 x는 사분의 a 더하기 사가 돼야 되죠. 그 다음에 밑에 줄은 이 엑스 플러스 육하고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사 엑스고 이쪽은 마이너스 구, x가 사분의 구 이렇게. 그럼 사분의 구보다 크다는 답이 이쪽이니까 이쪽 답이 사보다 작다가 돼야 되니까 얘가 사가 돼야 되는 거죠. 양변에 사를 곱하면 a 더하기 사가 십육. 그래서 a는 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일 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한쪽으로 넘겨서 정리를 해야 돼요. 에이엑스 마이너스 x고 이쪽은 a 플러스 일. 이쪽을 인수분해 하듯이 x로 묶으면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해가 일 차식은 올라가든 내려가든 양수인 범위도 있고 음수인 범위도 있어. 따라서 앞쪽이 영이 되어야 해가 존재하지 않든 뭐 이렇게 모든 실수 있는 이런 상황이 나타날 수 있는 거야. 그럼 a가 일이 돼버리면 이쪽은 영 곱하기 x고 이쪽은 이니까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도 이쪽은 곱하면 영이기 때문에 해가 없는 게 되겠죠. 따라서 a는 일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삼 차 방정식의 가장 큰 근을 찾아야 되니까 가장 큰 근을 알파, 가장 작은 근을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시오.
자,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는 게 맞죠. 지금 조립제법을 해야 되니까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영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한 결과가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따라서 답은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짝수공식에 대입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오가 되겠죠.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오는 얘가 사 점 엑스엑스고 이 마이너스 루트 오는 마이너스 영 점 엑스엑스니까 가장 작은 거는 마이너스 일이고 가장 큰 거는 이 플러스 루트 오가 돼야 돼요. 그럼 두 개를 더할 거니까 일 플러스 루트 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오메가를 집어넣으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인데 일단 요 식을 사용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사용할 수 있는 식은 이때 양변에 오메가 플러스 일을 이렇게 곱해보는 거야. 오메가 플러스 일을 곱하면 얘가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란 뜻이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 오메가 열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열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을 세제곱한 다음에 오메가를 하나 더 곱한 거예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는 거야. 오메가 다섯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에 오메가 제곱을 곱한 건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돼야 돼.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요 애는 앞에가 마이너스 오메가였고 가운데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이라 얘를 정리를 할 건데 이제 이 식을 이용을 하는 거야. 이 식을 이용하면 여기 보면 이 창이 없잖아. 그럼 여기 이 창을 여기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에서 음, 오메가 제곱을 남겨놓고 나머지 걸 넘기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오메가 제곱에다 얘를 대입하면 돼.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건 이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오메가 제곱짜리 이렇게 써야 된다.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따라서 마이너스 이 오메가 플러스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A 값을 찾을 거니까 마이너스 이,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 나와 있는데, 그럼 한 근을 일 마이너스 i라고 하면 또 다른 한 근은 일 플러스 i가 돼야 되고, 또 다른 한 근을 모르니까 그, 어, 알파랑 h랑 헷갈려 하기 때문에 베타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할 거야. 일단 세 근의 합은 얘네들 세 개를 더할 거니까 더하면 이 플러스 베타인데 얘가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a가 되어야 해. 그 다음에 이렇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렇게 짝지어서 곱하는 거죠. 곱하면 앞에 두 개를 곱하면 합차니까 이가 돼야 되고, 뒤에 두 개는 곱하면 베타 플러스 베타 i, 여기 앞뒤로 곱하면 베타 마이너스 베타 i. 따라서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이 플러스 이 베타가 음, 답이 a분의 C, c니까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죠. 따라서 베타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 베타가 마이너스 삼. 그럼 일단 세, 두 근은 찾았습니다. 일 플러스 i하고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죠. 일 플러스 i하고 마이너스 삼. 이제 a하고 b 값만 찾으면 되겠네. 베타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니까 a는 일이 되겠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삼이, 얘가 마이너스 a니까 a는 일. 그 다음에 b는 세 근의 곱이니까 세 근 얘를 다 곱할 거야. 곱하면 앞에가 이였죠. 이에다가 베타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육인데 얘가 a분의 마이너스 d, 마이너스 b랑 같아야 된대. 그래서 b는 플러스 육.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복이차식은 x제곱을 a로 치환을 해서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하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완전제곱식 이후에 합차를 이용을 합니다. 따라서 얘를 a라고 하면 얘는 a제곱이 되겠죠. 어, 지금 인수분해가 될 수 있는 상황이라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삼은 영이 돼야 돼서 a가 이 또는 삼인데 a가 x제곱이죠. 그럼 이렇게 쓰면 x의 입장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 십오 번. 자, 지금 이렇게 연속하는 네 개의 곱이 나오면 상수항의 합의 같은 걸 찾아서 먼저 이렇게 곱하는 거야. 일하고 사하고 더하면 오고, 이하고 삼하고 더하면 오죠. 이렇게. 그럼 앞뒤에 있는 애를 곱한 거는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사가 되고, 가운데 두 개는 x제곱 더하기 오엑스 플러스 육이 되죠. 그러면 이제 치환할 게 생겼네. 얘를 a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그럼 a 더하기 사, 그 다음에 a 더하기 육 빼기 백이십은 영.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십 에이 플러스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구십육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얘는 a 빼기 육, a 플러스 십육이 되겠죠.
따라서 a가 육이거나 a가 마이너스 십육이 돼야 되는 거야. 다 풀었는데 이제 a에다가 이제 집어넣는 거죠. x제곱 더하기 오엑스가 a였으니까 얘가 육이거나 또는 x제곱 더하기 오엑스가 마이너스 십육이거나, 이쪽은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이고 이쪽은 x제곱 더하기 오엑스 플러스 십육이 영이죠. 이렇게. 근데 이제 이쪽은 실근을 갖고 허근은 이쪽에서 갖죠. 그럼 두 허근의 합을 구할 건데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십육 번 두 근이 나와 있으니까 이제 일하고 마이너스 일단 대입하겠습니다. 이를 대입하면 이 더하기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영이 돼야 돼서 첫 번째 식은 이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십육, 삼십이고 마이너스 팔 에이고 여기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이 더하기 a가 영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사 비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사가 되겠죠. 음, 사를 곱해서 내려오겠습니다. 팔 에이 플러스 사 비가 마이너스 사. 연립방식 빼야 되니까 빼면 마이너스 십오 에이고 b는 사라졌고 빼면 여기는 마이너스 삼십이 돼야 되겠네. 따라서 a가 이가 되겠네. a가 이가 되면 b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자, 그럼 a하고 b 값을 찾았으니까 식을 다시 정리를 해보죠. 이엑스 네제곱, a가 이였죠. 이엑스 세제곱, b가 마이너스 오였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a가 이. 조립제법을 할 건데 이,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이 이렇게 조립제법을 할 건데 어차피 답들 여기 있기 때문에 이거 두 개로 하면 돼요. 일로 먼저 하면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 영 이렇게. 한 번 더 이제 이로 하면 되죠. 마이너스 이로 내려오고 곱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실근들은 여기에 있으니까 나머지 두 근은 여기에 있겠죠. 앞에 나와 있는 근들은 앞에 두 개 써놨으니까. 그럼 이엑스 제곱 빼기 일은 영의 답이 이제 나머지 두 근이 되는 거야. 따라서 여기 또 뭐 근과계수항에 따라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두 근의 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 십칠 번. 십칠 번은 한 근이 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음, 일단 사, 조립제법을 삼으로 하죠. 일, 이, 그 다음에 a 빼기 십오, 마이너스 삼 에이.
이거 근데 삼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a 값을 구해야지. 삼을 집어넣으면 이십칠이고 여기는 십팔이고 삼을 집어넣으면 삼 에이 빼기 사십오 빼기 사, 삼 에이랑 그냥 영이 돼버리는 거야. A 값이 상관없이. 그래서 일단 인수분해를 해야 돼. 인수분해를 할 건데 인수분해 삼으로 하면 되겠죠. 일, 삼, 오, 그 다음에 십오, 그럼 여기는 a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영이 되죠. 그럼 일단 여기 실근을 갖고 있으니까 여기 인수분해가 x제곱 더하기 오엑스 플러스 a가 될 텐데 얘가 영이 되는 답이 존재하지 않아야 한다고. 따라서 판별식을 하겠죠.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얘가 영보다 작아야 한대. 따라서 a가 사분의 이십오보다 커야 하겠습니다. 이 번이 정답. 그다음 십팔 번 이 차식과 이 차식의 연립방정식은 영으로 정리되어 있는 요 부분의 줄에 인수분해를 먼저 하는 거예요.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는 영. 얘가 영이 되려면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y이거나 두 번째 x가 y가 돼야 되죠. 그러면 이때 답들을 이제 고르, 밑에 줄에 대입하는 거야. x에다 마이너스 y를 집어넣으면 y제곱, x에다 마이너스 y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제곱이 팔이니까 사와이 제곱이 팔이죠. y제곱이 이가 되겠네. 그럼 y의 입장에서는 답이 루트 이이거나 또는 y가 마이너스 루트 이가 돼야 되죠. 그때 x값들은 얘가 마이너스 x, x가 마이너스니까 부호로 바꿔서 마이너스 루트 이, 이쪽은 플러스 루트 이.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일단 삼 번하고 사 번이 답이 될 수 있죠. 그럼 x가 y랑 같을 때는 여기 x에다 y를 집어넣어요. 그럼 y제곱이고 마이너스 y제곱 더하기 이와이 제곱이니까 이번에는 얘가 사라지니까 y제곱이 사가 되겠죠. y는 이 또는 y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때 x값은 같아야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이, 이때는 x가 이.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도 방정식의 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닌 거는 오 번이 정답. 일 차식과 이 차식의 연립방정식은 일 차식을 이 차식으로 대입합니다. 정리하면 x가 y 플러스 이죠. x에서 이제 대입을 할 거야. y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 전개를 하면 y제곱, y제곱, 이와이 제곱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사인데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육. 사 빼기 십이니까 이제 이로 나누면 y제곱 플러스 이와이 빼기 삼은 영. 인수분해하면 y 플러스 삼, y 마이너스 이는 영. 따라서 y 값을 찾았죠. y가 일이거나 또는 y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죠. 그때 x 값을 찾는 거야. 그럼 x 값 찾는 건 y에다 이를 더하는 거니까 x는 삼이고 여기는 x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삼 콤마 일 하고 삼 콤마 일 여기에 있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 가로가 세로보다 길다. 가로를 x, 세로를 y라고 하죠. 그럼 x가 y보다 길다는 얘기입니다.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이십팔이다. 둘레의 길이는 x 더하기 y의 두 배를 구하는 거지. x 더하기 y의 두 배가 이십팔이니까 여긴 십사가 돼야 되겠네. 그 다음에 얘는 지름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직각이라는 말은 얘가 지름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원주각이 구십 도니까 중심각은 백팔십 도가 되죠. 그래서 얘가 십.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음, 십의 제곱 백이 돼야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 건데, 그래서 지금 뭐 y에다가 십사 마이너스 x를 대입해서 연립방정식을 풀면 됩니다. 근데 얘가 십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피타고라스 숫자 중에 답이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육, 팔, 십 이렇게 썼더니 육 더하기 팔 더하면 십사가 되고 있죠. 아, 따라서 가로는 팔이고 세로가 육이 돼야 되는 거네요. 우리 가로의 길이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차피 답이 똑같은 답이 나와요. 팔 또는 육. 그래서 그 중에서 큰 답을 골라야 하는 거고. 그러니까 x가 팔 또는 육이 나오는데 그때 y 값은 얘가 육이고 이렇게 뒤집혀져 있는 이렇게 대칭형 모양의 답이 나온다고.